38번 문제입니다. 소수점 아래 n번째 자리 숫자 구하는 문제죠. 그러면 13분의 4를 먼저 뭐로 표현해봐야겠어? 순환소수로 한번 표현해봐야겠죠. 자, 순환소수 쌤 미리 표현해왔습니다. 0.3땡에 07692 땡 이렇게 됩니다. 이 계산 결과 틀렸으면 직접 다시 한번 나눠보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100번째 자릿수로 한번 구해보는 게 목표야. 순환마다 총 6개죠. 그래서 우리는 100을 6으로 한번 나눠보죠. 100은 6으로 나눴을 때 몫이 16이고요. 나머지가 4예요. 그 다음 150은요. 6을 나누면 25가 되고요. 나머지가 없어요. 그 다음 200은 6 곱하기 33에 더하기 2 남았네요. 자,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100번째 소수점 100번째 자리 숫자는 앞에서부터 네 번째로 돌아가겠다. 그러니까 6번, 6개씩 총 16번 왕복하고 4번 더 가겠다. 얘는 한 번도 안 가겠다. 두 칸 더 가겠다. 이 소리야. 자, 그럼 결론적으로 100은 뭐가 될까? 네 번째 자리니까 3076 해서 6 될 거고요. 200은 뭐, 150은 뭐가 될까요? 맞아. 다시 한 번 더 안 간다 했죠? 그래서 끝에 있는 2가 되겠어요. 마지막 200은 뭐가 되더라? 두 칸 더 가기로 했으니까 역시 이번에는 0이 되겠네. 그래서 세 개를 다 더하겠으니까 결론적 답은 얼마더라? 8, 2번 되겠습니다.